백삼십 번 봅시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에서 점 O는 에이비씨의 외심이다 라고 얘기했어. 그럼 외심 동그라미 하고 얘를 보고 우리가 표시해 줄 수 있는 건 외심에서부터 삼각형의 각 꼭지점까지 이은 이 거리가 모두 같다라고 얘기했지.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먼저 해줄 수 있어. 그리고 난 다음에 각각의 변의 길이를 줬고 나는 색칠된 부분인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 거야. 선생님 매번 얘기하지만 외심, 내심 동그라미 치고 그리고 내가 마지막에 뭘 구해야 하는지까지 명확하게 밑줄 쳐줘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얘가 지금 직각삼각형이니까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한 넓이는 바로 구할 수 있을 거야. 삼각형 에이비씨는 구십 도를 가지고 있는 여기 변을 봐야 된다 했지. 얘네가 밑변과 높이 역할을 할 거야. 근데 밑변과 높이는 뭐 어떻게 놓이냐에 따라서 다르, 그 밑변이 될, 얘가 밑변이 될 수도 있고 얘가 밑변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밑변으로 잡고 오 곱하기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해버리면 삼십이 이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한 넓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얘 보-, 지금 보라색으로 색칠된 부분 있지. 이 부분 보니까 머리에서부터, 머리에서부터 밑변까지 동강 잘라버렸어. 맞지? 동강 잘라버렸네. 그럼 머리에서부터 밑변을 동강 잘라버렸을 때는 밑변의 길이의 비만큼 얘네를 삼각형 넓이를 나눠 가진다라고 얘기했었지. 왜냐하면 이 색칠된 부분 보면 요 삼각형의 높이도 요렇게 수직으로 떨어뜨리면 요만큼이 될 거고, 요 삼각형의 넓, 요 삼각형의 높이도 요렇게 머리에서부터 직각으로 수직으로 떨어뜨리면 얘가 되잖아. 그러니까 결국 머리를, 머리에서부터 밑변까지 쪼개버리면 높이가 같기 때문에 밑변의 길이의 비만큼 얘네를 넓이를 가-, 나눠 가진다 그랬어. 그래서 얘 지금 보니까 반틈 딱 나눠졌네. 여기랑 여기랑 지금 길이가 같다는 거는 반틈 딱 나눠졌다는 거잖아. 그러므로 삼각형 에이비오의 넓이는 삼십 곱하기 이분의 일 해서 십오가 나온다. 요렇게 되는 거야. 이해되지? 그래서 요거는 머리에서부터 밑변의 길이의 밑변으로 이렇게 잘랐을 때 밑변의 길이의 비만큼 삼각형 넓이를 나눠 가진다는 걸 잘 표시해 두시고, 머리에서 쪼가르네 그러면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. 그 루틴으로. 그래서 답은 십오 센티미터, 십오 제곱센티미터.